이거 또 계획을 다 짜놨죠. 자, 내일 이제 열한 시 오픈이죠. 오후 두 시 안에 액트 클리어하고 오후 네 시 안에 어, 사 티어 진입, 오후 여섯 시 안에 칠 티어 진입, 일곱 시 안에 만개컷 가능? 이러면 몇 시간이야? 여덟 시간? 열한 시부터 오는 거부터 틀렸다? 아, 내가 열한 시 안 올 수도 있다. 어, 뭐 가능은 하죠. 누가 일 등 할 거냐고요? 진지하게, 아, 나 또 이런 말 좀 어차피 안 할 거라 좀 그냥 입만 열면 또 괜히 거짓말하는 것 같지만, 제가 만약에 목요일에 시간이 많았다? 압도. 싹 압도. 삽 가능. 일 등? 원래 그냥 무조건 가능했을지도. 뀨님 참가 소감 한마디 해주세요. 제가 진짜 이거 또 다시 한번 말씀드리지만 나 이거 세 번 거절했어요. 세 번 거절. 안 하겠다. 스피드런 부담스럽다. 나한테 맞지 않는다. 내 성향과 맞지 않는다. 하지만 어쨌든 하게 됐으니까 되든 안 되든 열심히는 할 겁니다. 열심히. 열심히는 할 거고 이제 그 결과야 뭐 어쩔 수 없지. 열심히 했는데 안 되면. 오늘의 진짜 이 길고 길었던, 뭐 그렇게 길진 않았나 사실? 마지막 도전 갑니다. 만 개, 칠만 개 간다. 좀 집중 좀 할게요. 뭐 패턴은 대충 다 알긴 아니까.
오케이! 페이지 컷! 아, 렉, 씨. 아, 렉 때문에, 씨. 오케이, 페이지 넘어갔고요.
아우 렉! 오케이, 쫄페이즈. 아, 코인! 막패인가요? 쫄 두 번 보는 거 맞지? 막패지 이거 어쨌든. 아, 렉바 씨.
아, 한번 죽었네요. 하씨. 막패가 확실히 이거 부식 데미지 때문에 좀 빡센데 집중해서 이 정도 피면은 잡을 수 있어. 충분해. 역시 막패가 헬이야 얘는. 아우 씨, 이거 맞았다 씨. 와, 진짜 바닥 개지옥이다 이거. 도전 세 번 남았죠. 렉 봐라 씨. 아, 나 이거 절로 뛰냐. 두 번. 그 바닥 본 거 나 배드. 와, 씨, 이게 맞아? 와, 씨. 두 번 남은 거죠?
깼다! <laughs> 일 등? 아, 진짜 너무 힘들었다, 진짜. 휴. 자, 칠만 개 깼습니다. 지금 몇 시야? 일곱 시네, 딱. 아, 제가 일곱 시까지 깨는 게 목표였는데, 아, 진짜 깼다. 나 일 등 한 거 맞아? 어. 제가 스페셜 헌터 이제 어제 그 레이스를 했었죠. 칠만 개 킬 레이스 후기. 아, 근데 이렇게 말씀드리면 안 되겠다. 칠만 개 킬 일 등 후기 들려드리겠습니다. 일 등 후기. 캬. 내가 언제 어디 가서 일 등 해보되, 일 등 해보겠어요. 아, 이번에 이거 일단 뭐 후기를 말씀드리기 전에 제가 진짜 계속 고민을 했어요. 하, 방송 보셨던 분들은 아실 텐데 레이스 제의가 왔을 때 세 번 거절했다. 저 세 번 거절했거든요. 근데 이제 결국에 이제 뭐 그 광고적인 문제도 있었고 여러 가지 이유로 일단은 뭐 거절했지만 결과적으로는 제가 참여가 확정됐잖아요. 하, 요때부터 이제 걱정이 많았지. 요때부터 진짜 걱정이 많았어. 왜냐면 이게 그냥 재미로 하는 레이스가 아니고 어쨌든 되게 서-, 제가 보상 얼마 없다고 하긴 했지만 어, 그거에 따라서 이제 스트리머, 그러니까 시청자분들이나 뭐 유저분들한테 보상이 달라지잖아요. 그러니까 대충 할 수는 없는 거지 이걸 사실. 그러니까 제가 생각했던 게 두 경우였어요. 두 가지 경우. 첫 번째가 이제 광고주님들의 입장. 두 번째가 이제 구독자님들 그리고 시청자분들. 그래서 한번 생각을 해봤습니다. 이거 하기 전에. 이제 광고주님들은 원래 이렇게 말씀해 주셨어요. 아니 내가 계속 레이스는 좀 너무 부담되기도 하고 하기 싫다고 하니까 일단 참여만 해갖고 그냥 뭐 편하게 <laughs> 편하게 즐기시기만 해도 좋습니다라고 해주셨어요. 너무 감사하게도 되게 이제 되게 잘 말씀을 해주셔갖고 고마웠는데, 근데 이제 또 그 생각을 했죠. 어? 근데 그렇다고 내가 너무 그냥 대충 즐기기만 하면은 과연 이분들이 그리는 그림은 이게 아닐 텐데 사실 내가 즐기는 게 별로 좋아하진 않을 것 같더라고요. 어쨌든 나도 뭐 돈 받고 하는 건데 대충 하는 건 좀 그렇더라고. 사실 근데 이거보다는 이게 컸습니다. 진짜 여러분들 때문에 내가 그러니까 나를 막 응원하면서 믿고 투표하신 분들 있죠. 이분들이 있을 텐데 갑자기 내가 <laughs> 똥 싸서 막, 막 십 등 막 이렇게 하면은 얼마나 그 실망감이 크겠어요. 그래서 일단 제가 생각했던 건 이제 이분들의 입장을 되게 많이 생각했고, 일단 열심히 하자 라는 결론을 냈죠. 결과를 떠나서 최대한 열심히는 해보자. 제가 생각하는 열심히의 기준은 오픈하자마자 막 방송을 뭐 이십 시간씩 한다, 이게 아니었다는 거죠. 열심히라는 것은 오픈하기 전에 최대한 열심히 준비를 하겠다는 거였어요. 준비. 왜냐면 이게 레이스니까 이거 뭐 오픈해서 하는 거는 이제 실제로 하면 되는 거고, 그 전에 이제 준비를 해야 되잖아요. 어떻게 내가 레이스를 해서 일 등 할지 그 계획을 세워야 되잖아. 그래서 저는 계획을 세웠어요, 사실. 이 또 이제 그 광고주님께서 감사하게도 그 모든 스페셜 헌터에게 사전 체험할 기회를 줬습니다. 사전 체험 이제 테섭, 테섭할 기회를 주셔가지고 저도 이제 하루 해봤어요. 하루 하면서 이제 모든 캐릭을 다 해보려고 했는데 그건 너무 힘들었고, 어, 어쨌든 레이스니까, 레이스가 뭡니까 님들? 레이스? 정해진 목표를 가장 빠르게 달성하는 게 레이스잖아요. 자, 레이스는 정해진 목표가 있었고 칠만 개라는 그거를 이제 가장 빠르게 달성할 수 있는 방법을 통해서 달성하는 게 목표인 것이 이제 레이스인데, 그러기 위해서 이제 생각해야 될 게 딱 몇 개 있었죠. 첫 번째가 빌드. 무슨 빌드를 할까 고민을 많이 했죠. 빌드가, 어, 당연히, 당연히 좋은 빌드 할 거였고, 실제로 그래서 고른 게 이제 자폭 모토였어요. 제가 이거 빌드를 정하는 데 있어서 테스트 해본 게 좀 여러 개인데, 첫 번째가 저번에 좋았던, 저번 리그에 좋았던 빌드 있죠. 풀슬. 그리고 저번에 좋았던 거 말고 이제 새로 나온 거, 새로 나온 거는 다 해본 줄 알았는데 알고 보니 검버섯 안함. 나 얘가 신캐인지 몰랐어요. <laughs> 얘가 신캐릭인지 몰라서 이제 검은 버서커는 제가 안 해봤고, 개편된 캐릭, 이건 이제 개편되면서 버프된 캐릭이 있어요. 푸젠마 같은 거. 자폭모토가 이게 근데 이게 문제가 하나 있었던 게, 테스업에서 그 테스트 계정 템이 말이 안 됨. 템이 너무 좋았어요. 그 gem 레벨 막 오십. 지금 저 같은 경우는 이제 그 머신가드 gem 레벨이 이십사인데 얘는 gem 레벨 오십짜리를 껴놨더라고. 이게 gem 레벨에 따라서 메커니즘이 되게 많이 달라지는 빌드라서 이걸로는 테스트가 솔직히 잘 안 됐고 그냥 감만 잡아봤어요. 근데 이제 처음 써봤을 때 느낀 거는, 어? 아, 이거 이렇게까지 얘네랑 좀 다르게 내가 세팅하면서 하면은 괜찮겠다. 왜냐면은, 어, 빌드가 어떤 빌드를, 어떤 빌드를 해도 딜찍누로 클리어는 불가능이라고 생각했어요. 어떤 빌드를 해도 이게 첫날에 스타터로 칠만 개를 잡으려면은 막 딜찍누라는 게 막 일억 딜 이렇게 되려면은 파밍을 해서 이제 템을 바꿔야 되는 부분이라 이거는 이제 불가능하다 생각했고, 그러면 이제 생존 날먹, 날먹 적당히 되면서 불편해도 딜 좀 나오는 거 하자 해서 고른 게 이제 자폭모토였고요. 제가 연습해본 거는, 그러니까 이 빌드 정하는데 되게 오래 걸렸어요. 저 신중했다.
정말 신중했어요. 제가 해본 게 딱 또 하나 있죠. speedrun에서 가장 중요한 게 뭡니까? 액트 연습 한번 해봤습니다. 근데 액트 처음에 이거 그냥 모토로, 자폭 모토로 한번 밀어보니까 그때 테스트 했을 때 한 세 시간 정도 걸리더라고요. 근데 이거 세 시간 걸렸는데 딱 하면서 느낀 게 어? 이거 진-, 진짜 내가 줄일 수 있다. 무조건 그냥 줄일 수 있다. 한번 해보니까 느껴가지고 이번에 실제로 액트 민 시간 두 시간 육 분? 육 분 정도 걸렸던 것 같아요. 거의 한 시간을 줄였죠. 그래서 사실 저 액트를 딱 두 시간 만에 밀길래 어? 그때 이때 딱 든 생각, 이거 여섯 시까지 클리어 가능하겠다 생각했는데 요게 생각보다 여기서 오래 걸려가지고 일곱 시까지로 이제 한 시간이 늘어났어요. 이거 액트 연습 말고 다른 건 연습 안 했고 그냥 이미지 트레이닝만 준남 그 전날에 자기 전에. 자, 그리고 힘들었는데 대신에 그 뽕맛 있죠. 뽕맛. 뽕맛 지렸음. 아, 그 마지막에 킬했을 때 그 쾌감, 성취감 되게 오랜만에 느껴봤어요. 이런 기분을. 저는 이제 근데 플레이 하면서는 이게 마지막에는 되게 재밌었던 거 인정하는데 그 마지막 킬하는데 내가 몇 분 걸렸죠? 한 십 분 걸렸나요? 십 분을 위해서 일곱 시간 오십 분 동안 느낀 생각은 와, 이거 진짜 일 등 못하면 <laughs> 그러니까 일 등이라기보단 일 등은 솔직히 운빨이라 생각하고 입상 못하면 진짜 이도저도 안 되겠다. 왜냐면 이제 방송을 보는 게 재미가 없을 것 같았거든요. 저는 이제 방송을 항상 뭐 키는 입장에서 방송을 좀 뭔가 더 재밌게 보여드리고 싶은 게 있었는데 방송 보는 맛이 없었을 것 같아. 그래서 그냥 그렇다면 그래 방송이고 뭐고 입상을 무조건 하자, 그 생각만 계속 되뇌이면서 플레이했던 것 같습니다. 그래서 그런 약간 내적 갈등 때문에 그 감정적으로 힘든 게 좀 있었어요. 실제로 내가 체력이 힘들고 이런 것보단 뭐 여덟 시간 게임하는 거야 쉽죠 사실. 여덟 시간이야. 마지막 그 보스 잡을 때 든 생각, 이게 되게 phase별로 여러 부, 여러 번으로 나눠지는데 첫 번째가 제가 no death로 만개 피 칠십 퍼센트 이상 깠거든요. 칠십 퍼센트 정도? 자, no death로 만개 피 칠십 퍼센트 정도까지 뺐을 때 든 생각, 어? No death, <laughs> no death로 잡으면 노잼 아닌가? 왜냐면 이게 진짜 힘겹게 나름 막 하루 종일 나, 난 진짜 진심을 다해서 노력했는데 허무하게 이렇게 어? 너무 쉽게 잡으면은 노잼이라고 생각했어요. 근데 이 생각은 이제 막패 가서 이제 없어졌어요. 막패 가서 바닥 본 순간 집중하자. 그냥 이 단어 이거 하나밖에 생각 안 났고, 아, 그 제가 그 막패 중에서도 딱 그 순간 있죠. 아, 이거 보, 그거 언제냐? 이거 있죠. 자, 남은 도전 횟수 일 본 순간, 이거 본 순간 와, 진짜 한 대도 맞지 말자. 제발. 왜냐면 이때 피, 얘가 만개가 거의 피통이 얼마 없잖아요. 이건 이거 만약에 못 잡아봐 얼마나 아쉬워. 아, 아쉬운 게 아니라 잠 못 자지. 한 대도 맞지 말자. 이게 한 대 맞으면은, 왜냐면은 해보니까 한 대 맞는 순간 나도 모르게 좀 당황하는 게 있더라고요. 당황하는 게 있어가지고 진짜 한 대도 맞지 말자 라고 생각하고 했더니 이거 제가 봤는데 운 좋게 한 대 뭐 블락 뜬 건가 뭐 하나 있고 진짜 한 대도 안 맞았어요. 이거 잡, 잡을 때까지. 요게 좀 지리지 않았나. 막포의 또 이 감동. 재밌었습니다. 이때는 진짜 재밌었지. 뭔가 도전하는 맛이 나고. 아, 이거 실패하면 방송 살릴 방법 제로투밖에 없었음. 나쁘지 않은데? <laughs> 제로투 정도면 해잔데? 어. 어, 어쨌든 이게 레이스였잖아요. 제가 진지하게 했던 이유는 레이스였기 때문에 준비하는 거 당연한 거임. 좋은 거를 준비해서 좋은 거를 하는 거 너무나 당연했습니다. 저는 테스트 서버를 그래서 이제 그 관리자분들이, 그러니까 게임 이제 광고주분들이 오픈을 해줘서 미리 한번 연습해봐라라는 생각으로 주셨다고 생각했어요. 사전 체험을 할 기회를 줬잖아요. 그 기회를 이제 저는 살렸다고 생각합니다. 뭐 제가 뭐 다른 걸 잘해, 잘해서 된 게 아니라 솔직히 저는 연습을 했어요. 뭐 액트밖에 안 했지만, 근데 분석도 했고 어떤 빌드로 했을 때 그 템이 그냥 쓰레기일 때 딜이 잘 나올 건가, 이것도 이제 좀 생각을 해봤고, 요 차이였던 것 같아요. 전 그래서 제가 인정하는 친구 게이머 비누, 얘 인정합니다. 저는 이게 제가 비누를 약간 인정하는 이유가 이번에 자폭모토로 스타트했다며 얘도 그거 얘도 분명히 테스트업에서 연습한 겁니다. 연습해서 자폭모토라는 결론을 도출해서 한 걸 거예요. 백 퍼센트예요. 그냥 얘도 재미로 신캐니까 한 게 아니고 이 과정이 있었으니까 했을 거라고 저는 개인적으로 생각합니다. 잘 골랐던 게 아닌가 생각하고, 정말 그 응원해주신 분들도 있고 뭐 아닌 분들도 있겠지만 덕분에, 여러분들 덕분에 재밌게 했다고 생각합니다. 님들이 막 응원 그 투표도 없고 이랬으면 솔직히 그냥 뭐 대충 했을 수도 있는데 그런 변수가 있으니까 더 재밌게 했던 게 아닌가 싶어요. 그 이거 오픈하기 전부터 말했잖아요. 일곱 시까지 끝낼 거다. 일곱 시까지 끝낼 거라고 했잖아요. 그게 뭐 반은 진심이었고 반은 장난이었는데, 그러니까 내가 못해도, 그러니까 일곱 시까지 끝내는 게 제가 아니라도 그 스페셜 헌터 누군가는 그냥 다 빠르게 끝낼 줄 알았어요. 진짜로. 그래서 저는 이번에 레이스가 운이 좀 좋았다고 생각하고요. 제가 일 등을 하게 된 그 이유는 뭐 여러 가지가 겹쳐서 하게 된 것 같아.